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드디어 한국 국내 감염자 수가 제로가 됐습니다. 이것은 한국 정부와 그리고 우리 국민들의 노력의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일본의 반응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그리고 의외의 반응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반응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일본 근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서 종이 마스크를 새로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일회용 종이 마스크인데 요러한 마스크입니다. 요 가격이 또 하나로 한 1,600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어린이들이 무슨 봉투 마스크 해가지고 쓰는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거 영상이 됩니다. 뭐 애들이 이미 예전부터 만들고 있었던 건데 요거를 뭐 개발을 했다 그러면서 언론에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보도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재미있는 기사가 있습니다. 1. 민심 돌아서나 46% 중요한 선거 통한 정권 교체 원해. 그런데 요거는 뭐 아베 총리에 대한 어떤 설문조사를 한 건데 요 수치는 그다지 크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이러한 설문조사를 해왔고 뭐 요런 수치가 뭐 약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그다지 큰 의미는 없는 그러한 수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요 기사를 살펴보면은 요 설문조사를 우편으로 했다고 합니다. 보통은 요런 거 전화로 하잖아요. 온라인으로 하는데 일본은 우편으로 설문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아무래도 좀 20세기 초반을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설마 이것도 무슨 비둘기 날려가지고 막 설문조사하고 그런 건 아니겠죠. 그리고 아베 총리가 뭐 물러나는 거 아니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설사 아베 총리가 물러난다 하더라도 그 뒤에 뭐 그 줄서 있는 그 후보들이 정말 쟁쟁합니다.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사람들 생각하면은 우리가 안심하고 다리 뻗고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일베 동맹으로 인해서 핫한 베트남의 상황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출국 수요 대폭 감소로 봉제, 목재 수출 폭망 중이라고 합니다. 마이너스 80% 이상. 그리고 관광 수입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98%. 요거는 뭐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지만 베트남 같이 좀 저개발 국가 같은 경우는 뭐 어떤 산업이 발전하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관광 산업에 굉장히 큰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관광객들이 안 간다? 그러면 굉장히 큰 타격을 받습니다. 이번 사태 끝난다 하더라도 한국인들 베트남에 가는 사람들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베트남에 오는 외국인 관광객 대부분이 한국인입니다. 한국인들 안 가면은 베트남의 관광산업 폭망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전반적인 베트남의 경제에도 정말 커다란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가격이 폭락 중입니다. 크게는 3분의 1 토막이 난 곳이 있다고 합니다. 이건 역시 관광산업에 타격을 받게 되면은 부동산 거품 점점 꺼져서 밑으로 계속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베트남 최대 기업 현금 유동성 위기설.
베트남의 커다란 대기업들도 지금 위태위태하다는 그러한 얘기겠죠. 그리고 LG, 현대 신규 공장 베트남에서 인도네시아로 계획 변경, 인도네시아로 떠난다. 베트남을 떠난다 라는 건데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 슬슬 떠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 자리를 일본 기업이 메우게 되면은 뭐 나중에 단물 쓴물 쪽쪽 빨아먹고 <laughs> 베트남 뭐 후회하는 그러한 날이 오겠죠. 그리고 베트남 항공사 역대급 적자로 공적 자금 들어가지 않으면 부도 위험. 베트남처럼 어떤 금융적인 것들이 좀 탄탄하지 않은 그러한 나라들은 이렇게 큰 타격을 입었을 때 회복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번 사태 끝나면은 굉장히 많은 베트남의 기업들이 좀 부도가 나고 그리고 베트남이라는 나라 자체가 커다란 타격을 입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좀 경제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 댓글로 자세하게 좀 달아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달아주실 거죠. 그리고 3만 5천 개에 달하는 사업체가 이미 부도가 났다고 합니다. 베트남 일베 동맹 했으니까 좀 일본한테 SOS 쳐가지고 뭐 잘 해 나가겠죠. 예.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국 감염자 제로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반응이 굉장히 뜨거워요. 의외로 굉장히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뉴스 댓글 순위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댓글 수가 어마어마하게 달리고 있고 추천수가 가장 많이 달린 댓글을 우선적으로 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댓글에 달린 추천수가 또 어마어마합니다. 훌륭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은 메르스 등 뼈아픈 경험에서 교훈을 얻어 감염이 확산되자마자 정부가 나섰습니다. 그렇죠. 전에 메르스 때 살려야 된다. 종이 한 장 붙여놓고 아무것도 한 적이 없던 그러한 경험이 있습니다. 드라이브 스루 방식 등 PCR 검사의 확충이나 경증의 감염자의 격리, 감염자의 이동 상황의 정보 공개 등을 어쨌든 스피디하게 철저하게 실시했습니다. 모든 것은 그 결과에 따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비상시에 총선거까지 실시할 수 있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제가 생각해도. 지금 한국에서는 꽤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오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일본도 빨리 PCR 검사의 수를 늘리는 등 한시라도 빨리 수습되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요거는 굉장히 한국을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도 한국처럼 좀 되기를 바란다 라고 희망을 하고 있는 그러한 댓글이었습니다. 일단 잘 된 것 같아. 그러나 입국 제한이 지속되는 것은 당연한 조치라고 생각하고 전 세계가 계속 관망하고 있는 상황. 이웃나라 상황이 개선돼도 전혀 낙관할 수 없다. 이웃은 이웃, 일본은 일본. 긴장을 늦추지 말고 나아갑시다. 아, 요거는 한국을 칭찬하면서 한국은 한국이다, 일본은 지금 엉망이다라고 하면서 좀 신세한탄하는 그러한 댓글이었습니다. 의심의 목소리도 있을 수 있지만 역시 한국은 사스, 메르스를 경험하고 대처해온 경험이 크다고 느낌입니다. 그리고 인구 5천만 명의 사생활이 도외시되고 환자 번호를 매겨 감염자를 완전히 추적할 수 있는 것도 크다. 비록 영상만 보았지만 환락가는 흥청거리는데 여기서 마음을 풀어줘도 괜찮은 것인지 의문이 든다. 요건 역시 한국을 칭찬하면서 마지막에는 좀 걱정하는 그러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 보면 뭐 클럽 가고 막 술집 가고 그러는데 아무래도 상황이 좀 진전된 상태라서 좀 경제활동하고 하는 거는 좋은데 긴장의 끈을 늦추면 아직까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아직까지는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엄격한 조치를 국민에게 부과하여 단기간에 수습시키려는 전략이 효과를 거둔 것이겠죠. 한국이나 다른 나라에서는 일본의 감염 방지 조치는 어중간하고 미온적으로 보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일본은 이대로 질질 장기전이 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요것도 한국을 굉장히 칭찬하면서 일본을 비판하는 그런 댓글입니다. 이거 좀 이상한데? 너무 한국을 칭찬하는 그런 댓글만 이어지고 있습니다. 좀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사스 이후 감염증에 대한 예산을 축적하고 있었다. 그에 반해 일본은 그러한 연구비를 자꾸자꾸 삭감해 오고 말았다. 반성해야 할 점이라고 생각한다. 요것도 한국에 대한 칭찬입니다. 뭐 예전에 그 사스 메르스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메르스 때 생각하면은 진짜 살려야 된다. 그리고 낙타 조심해야 된다. <laughs> 어이가 없었죠. 그런데 일본인들이 지금 한국을 칭찬하고 자신들이 비판하는 그러한 댓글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솔직히 기쁠 것 같습니다. 다른 나라에 본받을 수 있는 것은 본받고 자국에 개선해야 할 점은 개선하고 세계 각국에서 수습되길 바랍니다. 이건 역시 한국을 칭찬하는 그러한 댓글이었습니다. 대단하다. 대응 속도가 빨랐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코로나니까 그것을 억누른 것은 굉장해. 요것은 한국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상합니다. 일본인들이 한국을 극찬하는 그러한 자세로 돌아섰어요. 두 달 만에 여기까지 온 건 솔직히 대단하네요. 의료 붕괴라든지 프라이버시 유지라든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만 결과적으로는 성공이네요. 자국의 가장 적절한 방법을 선택한 것인가? 일본은 어떻단 말인가? 지방마다의 방식이 천차만별인 것은 좋다고 생각하지만 약자에게 피해가 가는 것은 어쩔 수 없다. 뭐 요것도 뭐 대략 한국을 칭찬하는 그러한 댓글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좀 자조적인 그러한 댓글이었습니다. 자꾸 칭찬 댓글만 계속 이어지고 있네요. 한국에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요거는 한국에 살고 있는 일본인이기 때문에 정말 정확하게 한국의 상황에 어떠한 상황인지 댓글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달 넘게 재택근무 중입니다. 어쨌든 감염자를 늘리지 않는 의식이 무조건 높거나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환자는 철저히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마스크가 없으면 들어갈 수 없는 가게가 대부분이고, 열이 있는지 마트 입구에서도 카메라가 설치돼 소독액은 국가가 철저히 배치하고, 아파트 입구는 물론 역이나 가게 안 자전거 주차장, 전봇대까지 없는 곳이 없습니다. 그런데 소독액이 전봇대에도 있어요? <laughs> 전봇대에 소독액 있는 건 본 적이 없는데. 감염자가 다닌 가게는 잠시 가게를 닫고 소독하고 매출이 어떻다는 둥 아무도 말하지 않습니다. 매출보다 생명에 관계되는 일이니까요. 이제 슬슬 출근하는 건가 싶더니 다음 주에도 전반은 집에서 관망하고 있습니다. 철저함이 장난이 아니네요. 한국에 살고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정말 정확하게 한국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극찬을 하고 있네요. <laughs> 한국을 극찬을 하는 일본인의 댓글이었습니다. 제가 댓글을 쭉 살펴봤는데 거의 대부분 90% 이상이 한국을 극찬하는, 한국을 칭찬하는 그러한 댓글이었습니다. 예전과 비교했을 때는 정말 완전히 바뀌어버린 일본의 상황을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정말 대한민국 대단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 대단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 끝까지 우리가 좀 더 열심히 노력하면은, 좀 더 조심하면은 코로나19 완벽하게 사라질 수 있도록 우리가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